이번 영상에서는 저장된 waypoint 목록에 제목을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것을 실행하려면 조종기와 기체의 전원을 켜야 합니다. 드론은 실내에서 켜도 관계없어요. 그냥 전원만 켜시면 되고 비행은 할 필요 없습니다. 조종기 화면에서 왼쪽에 있는 waypoint 아이콘을 누릅니다. Waypoint가 저장된 목록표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그동안 비행한 waypoint 목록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화면을 보면 지도 모양도 비슷하여 목록이 많을 때는 어떤 곳을 waypoint로 촬영했는지 구분하기가 어렵죠. 이런 경우는 제목을 입력해 놓으면 다시 비행할 때 찾기가 수월하겠죠. 제목을 입력하려면 여기를 누르셔야 합니다. 눈을 크게 뜨시고 잘 눌러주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자판이 나타나죠. 비행 날짜는 남겨두는 게 좋을 것 같으니 시간만 삭제하고 제목을 넣겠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커서를 뒤로 이동해야겠죠? 손가락을 화면에 터치한 상태로 맨 뒤로 이동시키면 커서가 움직입니다. 시간을 삭제할 것이니까 여기를 눌러 하나하나 삭제합니다. 한 번 누를 때마다 글씨가 삭제됩니다. 그 다음에 적당한 제목을 입력합니다. 이곳이 가로수길이니까 가로수길이라고 입력하겠습니다. 숫자도 넣어줄까요? 가로수길 1번이라고 정했습니다. 그런 다음 파란색 체크 표시를 누르면 저장이 됩니다. 요것도 제목을 달아볼까요? 가로수길인데 달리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가로수길을 여러 군데 촬영했기 때문에 안 헷갈리게 구분을 시키는 게 좋겠죠. 가로수길이 전국에 있으니 필요하다면 지역 이름도 넣어주면 좋겠죠. 요것도 가로수길인데 두 번째로 촬영한 지역입니다. 제목은 여러분이 편하신 대로 정하시면 되겠죠? 입력 후 파란색 체크 표시를 클릭해야 저장이 됩니다. 입력하시고 맘에 안 들면 다시 불러와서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제목을 바꿔보죠. 가로수길 모양을 입력하면 쉽게 찾을 수 있겠죠. 요거는 테스트용으로 촬영한 곳이니 테스트라고 변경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놓으면 촬영할 때 편하겠죠? 이번엔 에어3의 또 다른 waypoint를 살펴볼까요? 이번엔 오른쪽에 있는 아이콘을 눌러 hyperlapse를 클릭합니다. 펼쳐진 메뉴에서 맨 아래 waypoint를 선택합니다.
그러자 기체 비행 전에는 waypoint hyperlapse가 사용 불가하다는 문구가 뜹니다. 즉, 이 메뉴를 사용하려면 비행을 해야 합니다. 그럼 비행을 해야겠죠? 어쩔 수 없이 밖으로 나가야 합니다. 일단 이륙시켜 보겠습니다. 다시 메뉴로 들어가 waypoint를 선택합니다. waypoint 설정을 누릅니다. 저장 목록을 눌러주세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여기를 조심스럽게 누릅니다. 시간을 삭제하고 제목을 입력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파란색 체크 표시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여기를 누르시고 빠져나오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장된 waypoint에 제목을 입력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